악의 꽃 김철규님 축하드립니다.
티비엔 악의 꽃 연출을 맡은 김철규님은 멜로와 스릴러의 완벽한 조화를 선보이며 매회 세련된 영상미와 역대급 엔딩으로 많은 시청자에게 긴장감을 선사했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악의 꽃 연출을 맡았던 김철규입니다. 어, 너무 큰 상을 받게 돼서 정신이 없을 정도로 혼미한데 어, 여러 가지 순간들이 막 주마등처럼 지나가네요. 어, 매번 작품할 때마다 글쎄요, 최선을 다한다는 말로는 너무 부족한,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짜내서 어, 작품에 기여하는 모든 분들께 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특히 어, 정말 영혼을 불사르다시피 자신의 모든 걸 다 보여주었던 이준기 씨, 문채원 씨, 그리고 아주 너무나도 유니크하고 독창적인 극본을 써주셨던 유정희 작가님, 그 외에 같이 했어서 너무 행복했었던 모든 스태프분들, 연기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어, 정말 오랜 시간 한결같이 저를 믿고 따라주고 헌신해주고 성원해준 저희 가족, 특히 저희 아내 황숙희 씨한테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